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의 윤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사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에피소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루게 될 섹션의 제목은 The Childhood of Jesus, 예수의 어린 시절입니다. 어, 굉장히 짧은 섹션이라서 오늘 하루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섹션이 짧은 이유는 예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뭐 성경에서도 아주 아주 짤막하게 그 나와 있고, 어, 아기 시절에, 예수가 아기 시절에 어, 태어나던 당시에 있었던 일들, 뭐 그런 내용들이 이제 성경에 좀 기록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열두 살에 잠깐 그 어떤 뭐 예수가 뭐 어떤 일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 십팔 년 후인 그 서른 살 될 때까지 이렇게 훌쩍 뛰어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태어나서 서른 살 될 때까지 어, 그때에 대한 내용은 이제 성경에 뭐 거의 뭐 기록된 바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섹션도 굉장히 짧습니다. 어, 네, 어쨌든 그래서 어, 지금부터 그 본문을 한번 읽어보고 한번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자, in Egypt, the life of the individual was divided into three important parts: infancy, adolescence, and maturity. 자, 여기서 또 이제 또 이집트 전통하고 이제 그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그 예수의 이야기를 또 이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이집트에서는 전통적으로 인간의 삶을 크게 이제 세 가, 세 개의 시기로 이렇게 구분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아기, infancy, 그죠? 이제 어리, 완전 이제 아기 시절, 또는 이제 뭐 한 열 살 되기 전까지, 어, 또 뒤에서 보면 이제 열두 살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니까 어린 시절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adolescence, 이거는 이제 청년기, 뭐 청소년기, 뭐 십 대, 그리고 여기서는 그 이집트에서는 그게 이제 서른 살 될 때까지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만은, 유아기, 청년기, 그리고 이제 maturity, mature 하면 이제 성숙하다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진짜 제대로 어, 된 성년, 성년기, 이렇게 세 개의 단계로 나눈다 라고 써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단어들은 이게 뭐 적절하진 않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일단 번역을 한 겁니다. 자, adolescence began at the twelfth year when the child lock of hair was cut off. 자, 그럼 이 두 번째 시기, 그 첫 번째 시기, 두 번째 시기, 세 번째 시기가 각각 언제 시작되냐면은, 일단 여기서 말하는 infancy, 유아기는 태어나서부터 열두 살 될 때까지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청소년기는 열두 살 때부터 시작된다라는 거죠. 청소년기는 유아기를 상징하는 머리 한 가닥을 잘라내는 열두 살 때부터 시작된다. 네, 그래서 이집트에서는 전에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만은 그 어린 아이 때는 이제 머리 한 가닥을 이렇게 딱 그 이제 기르도록 해가지고 이제 아이라는 것을 이제 표시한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열두 살 될 때 그것을 이제 비로소 잘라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adolescence, 청년기에 이제 이르렀음을 이렇게 표시를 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maturity was achieved at thirty. 이 성년기라는 것은 진짜, 진짜 제대로 된, 뭐, 요, 오늘날에는 이제 성인이라는 것이 이제 뭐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은 뭐 이제 대략 뭐 스물한 살 또는 열여덟 살 그 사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고대 이집트에서는 서른 살 때부터 그것이 시작된다라고 이렇게 했어요. It is significant that the New Testament contains no mention of the life of Jesus between his infancy and his twelfth year, nor after that until his thirtieth year. 자, 흥미롭게도 이제 신약 성경에 기록된 그 예수의 삶을 보면은, 어, 태어나서부터 열두 살 될 때까지, 그리고 열두 살부터 서른 살 될 때까지에 대한, 어, 기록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많은 미스터리가 있죠. 그 여, 어, 뒤에서도 하나 하나의 사례를 살펴볼 예정입니다만은, 어, 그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그 기간 동안에 예수는 무엇을 했느냐? 네, 굉장히 긴 기간이잖아요. 그죠? 어, 특히 열두 살, 뭐 어렸을 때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열두 살 때부터 서른 살까지는 어떤 활동을 했느냐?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By analogy then, Jesus represents the normal human, human being fulfilling all the parts of the life of a man. For even among the Jews, a rabbin could not teach until he was thirty. 자, 어쨌든 그 이집트에서 그 얘기하는 그 인간의 그 세, 세, 인간이, 인간이, 어, 이 삶에서 겪게 되는 이제 세 개의 시기, 그 딱 그 경계선에 대한 얘기는 있어요. 그죠? 태어난 시기, 열두 살 때에 대한 기록, 그리고 서른 살 이후의 기록, 그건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흥미로운 것이 뭐냐면, 그 유대교 전통에서, 어, 일단은 스승, 그러니까 랍비를, 어, 유대교 전통의 스승을 이제 그 랍비라고 하죠. 랍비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서른 살이 되어야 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어, 예수도 이제 서른 살이 된 이후부터 이제 가르침을 전파하고 이런 그 대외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네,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어, 예수의, 인간 예수의 삶이 서른 살 때까지의 삶이 이런 식으로 아주 짤막하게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입니다. 이것은 이제 열두 살 시절의 예수의 모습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 어떤 이제 사원 또는 이제 그 synagogue라고 하죠. 그 유대교 그 당시 그 사원, 그 synagogue 우리말로 뭐라고 하는지, 아, 회당이라고 그러나? 네. 그래서 이제 보다시피 이제 나이 많은 랍비들과, 그죠? 어, 고참 랍비들과 이제 어린 예수, 열두 살 예수가 이렇게, 어, 대화를 하는, 뭐, 뭐 토론을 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장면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관련 구절을 제가 한번 옮겨봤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이 절 그리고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이야기를 제가 한번 옮겨봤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열두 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 올라갔다가, 열두 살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 다음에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 선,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러니까 랍비들, 저희에게 듣기도 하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지혜와 대답을 기이히 여기더라.
자, 그러니까 이제 그 나이 많은 그 유대교 스승들에게 이런 질문도 하고, 그리고 저 예, 자기 생각도 얘기를 하고. 자, 그러니까 이제 랍비들이 깜짝 놀랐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 어린 아이가 이렇게 이제 만, 이렇게 지혜로울 수가 있나, 이런 그 좋은 질문을 하고, 어, 우리랑 이제 토론도 벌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신동과도 같은 뭐 그런, 어, 면모를 보였었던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열두 살 때 이런 잠깐 짤막하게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른 살을 훅 뛰어넘는다는 거죠. 다음 페이지입니다. 네, 이제 왼쪽에는, 어, 저희 윤앤리 퍼블리싱에서, 어, 청, 어, 이천십사 년에 발간했던 저희 두 번째 책인데요. 저 이 책의 이미지를 여기 넣은 이유는 어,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요즘, 어, 골치, <laughs> 이 책 때문에 약간 골치가 아픕니다. <laughs> 잘 팔리지 않아서 뭐 하여튼 그런 건 딴 얘기고. 한번 계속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The life of Jesus between his infancy and his thirtieth year undoubtedly was devoted to travel and study. 자, 맨리 P. 홀 씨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열두 살과 어, 아니, 뭐, 여기서 infancy라고 돼 있습니다만은, 어, 뭐 어렸으니까 태어난 이후부터 서른 살 될 때까지, 자, 그 기간 삼십 년이라는 그 긴 기간 동안에 대한 기록이 별로 없는데, 그 맨리 아저씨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그 삼십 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이제 예수는 세상을 두루 여행하며 공부를 했음에 틀림이 없다 라고 이렇게 이제 막 자기 의견을, 자기 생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이제 다 근거가 있는 그런 생각이 되겠죠. 그 이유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It is a fallacy to believe that the teachings attributed to Jesus are a direct and unique revelation. 자, 예수가 서른 살 이후부터 이제 랍비로서 어떤 스승으로서 이제 활동을 시작해서 했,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가르침을 전파를 했는데 그 예수의 가르침이 인류 역사상 전례가 없는 독특한 가르침이라 여기는 것은 오류라고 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예수만의 오리지널 가르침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 뭐 기독교의 가르침이나 그 이전에 있었던 다른 전통의 가르침이나 대부분 다 비슷하거든요. 그것을 이제 다시 전파한 사람이지 완전히 그 본인만의 생각으로 본인만의 오리지널한 가르침을 새로 전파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all of his, all of his teachings can be traced to older religions and the faiths of other peoples. 자, 예, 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예수의 수많은 가르침은 그보다도 앞서 존재했었던 여러 전, 종교와 전통에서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뭐 리바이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왼쪽에 이 책의 이미지를 넣은 이유는 이 Power of Love라는 책인데 이 책 맨 뒤에 이제 부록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부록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 어, 수많은 종교 또는 이런 어, 철학 사상의 전통, 뭐 종교라고 해야 되겠네요. 종교 전통에서 어, 전하고 있는 이제 대표적인 가르침을 이렇게 비교해 놓은 그런 내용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대표적으로 기독교의 가르침, 유대교, 이슬람, 불교, 힌두교 등등. 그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다섯 개 이제 주요 종교를 이제 꼽아가지고 그 종교 전통에서 가, 전하고 있는 가르침을 비교해 봤는데 거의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 결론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예수의 대표적인 가르침이라 할 수 있는 뭐 황금률. 그러니까 이 황금률이라는 것이 물론 이제 기독교에서는 아, 예수만의 오리지널한 가르침이다 뭐 이렇게, 이렇게 주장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똑같은 내용이 힌두교에도 있고 불교도 있고 뭐 이슬람은 뭐 기독교 나오, 아, 이후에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슬람에도 있고 유대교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사랑에 대한 개념, 뭐 감사하는 마음에 대한 개, 개, 뭐 개념. 자, 그런 것들이 그 문구만 조금 다를 뿐이지 의미상으로 다 똑같은 것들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맨리 P. 홀 씨가 얘기하는 것, 그 서른 살 될 때까지 세계를 두루 여행, 여행하면서 공부를 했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도 우리와, 인간 예수도 우리와 똑같이 그 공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세대의 전통, 그런 가르침을 다 이제 숙지를 하고 이해를 하고 그것을 이제 전파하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네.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전례가 없는 그런 독특한 가르침이 아니라 다 이전에 있었던 가르침을 다시 또 집대성해가지고 또 이제 잘 포장해서 이 사람들이 이해하기 쉬운 그런 형태로 포장을 해서 이제 전파하는 그런 스승 역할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 시간이 되시면 이 책을 한번 <laughs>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Prominent among the sources of Christian doctrines are the religions of India, Egypt, Greece, Persia, and the earlier Jews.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이런 어, 뭐 인도, 이집트, 그리스 이런 데에 비하면은 사실 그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 기독교는 신생 종교라고 할 수 있죠. 뭐 사실 인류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오래된 종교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기독교 교리, 특히 이제 그 신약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르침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이전 세대로부터 영향을 많이 받은 것을 이제 흔적을 볼 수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뭐 이집트 사상, 저희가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리스, 그리스의 그 수많은 그 철학 뭐 가르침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심지어 페르시아 전통, 뭐 이제 조로아스터교라든지 뭐 이런 쪽, 뭐 미스라 뭐 교라든지 등등. 그리고 이제 초기 유대교 등을 들 수 있다. 네. 뭐 그, 그리고 그 이외에도 뭐 이제 뭐 영지주의도 있고요. 또 뭐 헤르메스 철학이니, 뭐 헤르메스 철학이 곧 이집트 전통이긴 합니다만은, 관련이 있습니다만은, 네. 다 그런 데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 지금 그 맨리 P. 홀 씨가 얘기하는 것은 지금 기독교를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전 세대의 것으로부터 영향을 받아가지고 새로운 종교를 만들다 그것을 탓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실 모든 종교나 사상이 다 이전 세대로부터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것을 더 한층 더 발전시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인도, 이집트 그것들 이런 사상, 이런 그 아주 아주 오래된 전통도 또 우리가 모르는 그 이전 전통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자기네들의 사상 체계를 이렇게 만들어냈을 수도 있죠. 얼마든지. 네. 그것을 비판할 것은 아니에요. 뭐 그리스 같은 경우 다 이집트로부터 영향을 받았죠. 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이제 그 인류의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어 전통 이런 형태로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라인상에 이제 기독교도 있는 것이고요. 네. 기독교와 예수의 가르침도 그 중간 어딘가에 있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A record recently has been found that indicates a visit to Tibet. 자, 그리고 이제 맨리 P. 홀 씨가 이 책을 썼던 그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당시 이제 최근 발견된 어떤 기록물에 따르면 예수가 티베트를 방문한 적도 있다고 한다. Also, there are legends about him in India. 그리고 한동안 인도에 머물렀다는 전설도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그런 기록이 있나 보죠. 그 인도와, 인도에 머물렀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his journeys among the Greeks was rather well established. 자, 그리고 예수가 한동안 그리스에 머물렀었던 것은 비교적 잘 알려진 사실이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지난 그 이집트로의 피신 어, 섹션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은 이집트에서도 이제 머물렀죠. 네, 그리고 몇 살 때까지 그곳에 있었느냐에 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그곳에서 사-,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오래 머무르면서 이집트 전통을 배웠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럴 가능성이 사실 꽤 높습니다. There is no proof whatsoever that Jesus did not receive religious training, not only in distant lands, but among his own people. 자, 예수는 이처럼 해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 나라, 뭐 심지어 뭐 티벳, 인도와 같은 그 먼 곳, 그리고 그리스라든지 이집트, 그 해외뿐만이 아니라 그 자국에서도 많은 공부를 하면서 여러 스승들의 지도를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그 외부로부터의 교육을 어떤 그 지도를 전혀 받지 않았다라고 단정 지을 만한 근거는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래서 가능성이 있고 그럴 가능성이 꽤 높다라는 겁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리스의 피타고라스도 그 굉장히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기-, 뭐 기원전 육 세기, 오 세기 그 사이에 살았던 사람인데 피타고라스도 심지어 인도에서 공부를, 공부를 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인도 그쪽에 가보면은, 어, 이제 피타, 피타고라스에 대한 기록도 남아 있다라고 하죠. 그, 그 힌두교 그쪽 신비주의에 입문을 했었던 뭐 최초의 서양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이 돼 있고 그 힌두교식 이름도 어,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종의 유학을 가는 거예요. 그 당시 이제 그 공부하는 사람들, 뭐 철학자라든지 뭐 플라톤도 마찬가지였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여러 그 이제 학문의 상아탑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시 기준으로 뭐 이집트, 뭐 그, 뭐 저기 심지어 인도 이런 데도 다 어, 많이 방문을 했, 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 예수라고 해서 다른 사람들은 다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공부를 했는데 예수만 하지 않았다, 오로지 자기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다 나왔다 라고 단정 지을 만한 근거도 없고, 그거는 진짜 그 기독교 특유의 우리만 다르다는 그런, 우리만 유일무이한 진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비롯된 어, 뭐 사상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There were several sects among the Jews, any one of which could have been his mentor. In the New Testament, his learning in the doctrines of the Jews is acknowledged. 자, 그래서 여, 유대교 전통, 그 이제 그 당, 예수가 이제 살아 있었던 당시에, 그 당시 이제 유대교 전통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 에세네파도 있고 무슨 파도 있고 무슨 파도 있고, 대표적으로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게 에세네파밖에 없어서 그런데, 그런 여러 분파 중 하나가 예수의 멘토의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네, 그러니까 그런 고, 공동체라든지 그런 학파로부터 어떤 가르침을 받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네, 사실 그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그죠? 뭐, 그리고 어, 신약 성경에는 예수가 유대교 스승들의 영향을 받았음을 암시하는 대목들도 여러 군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하는 말에서 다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의 가르침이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아, 이 가르침은 여기서 나오고, 어, 나왔던 거구나. 아, 이것은 여기서 나온 모양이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추측할 수 있는 걸로 봐서는 어, 오리지널, 완전히 오리지널 가르침이 아니라 그 배운 것들을 이제 전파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되게 짧죠. Childhood of Jesus. 어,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본문의 내용은 여기서 끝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보충하기 위해서 여기 인도에 대한 얘기 잠깐 해볼게요. 이것은 물론 어디까지는 하나의 설입니다만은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위키피디아에 가면은 이런 제목의 글이 있어요. Unknown Years of Jesus. 예수의 삶에서 알려지지 않은 그런 기간에 대한 이야기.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위키피디아에 나온 내용을 전적으로 믿으시면 안 돼요. 어, 저도 이제 뭐 이 영상을 진행하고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참조를 합니다만은, 어, 이제 그 팩트 위주로만 이제 전달, 전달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네. 하여튼 그 점, 어, 위키피디아에 나온 내용은 다 백 퍼센트 진실이다 이렇게 믿으시면 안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어, 저는 이제 팩트 위주는 그래도 좀 비교적 정확하다라는 판단 하에 이렇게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지금 보면은, 자, 이 스와미 아베다난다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자, 요, 요 본문을 제가 이제 번역은 따로 안 했습니다만은, 요 본문을 이제 이야기, 이야기, 어, 설명해드리기 전에 잠깐 배경을 부터 설명드리자면은, 여기 보면은 지금 그 빨간색으로 셋째 줄에 니콜라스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러시아 사람이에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어떤 기자였는데, 이 사람이 천팔백팔십 년대에 그 이제 그 인도를 방문했다가, 어, 예수의 그 이제 그 잊혀진 그 기간들, 그 열두 살 때부터 서른 살까지의 삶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는 문서를 자기가 보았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주장을 했거든요. 네, 니콜라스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자, 그래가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뭐, 물론 그 문서를 이제 자기가 냈다 가져올 수는 없고, 그, 그걸 받아 적어가지고, 또는 이제, 어, 그렇게 가져왔나 봐요. 그렇게 해서 주장을 했습니다. 아, 예수가 열두 살과 스물, 그러니까 열세, 엄밀히 말하면 열세 살과 스물아홉 살 사이에 그때 인도에 머물렀다. 그래서 그곳에서 인도, 저 힌두교 뭐 이런 쪽 또는 불교 그런 이제 가르침을 받고 어, 막 공부를 했다라는 굉장히 그 당시로서 굉장히 큰 논란을 일으킨 그런 주장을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바, 어, 이제 종교계에서 이제 뭐 발칵 뒤집어졌죠. 자, 그래가지고 이 사람 다 거짓말이다. 이 사람 지금 자기가 좀 어떻게 책 팔아서 돈, 돈 좀 벌어보려고 저런 허황된 주장을 하는 것이다. 뭐 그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어, 굉장히 한동안 논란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노토비치는 어, 이건 아니다. 난 거짓말 하는 거 아니다. 난 진짜다. 라고 어, 이렇게 이제 받아쳤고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그냥 논란이 있었어요. 자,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 뭐 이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방문, 어, 방문했었다는 어떤 그 인도 쪽에 어떤 절, 뭐 사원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곳에 이제 주지도 아, 나는 저 사람, 이, 이 사람 모른다. 노토비치라는 사람 본 적도 없고 우리 우리 쪽 우리 그 절에 찾아온 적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막 서로 서, 양측 간에 이제 말이 서로 엇갈리는 뭐 그런 주장이 있었고 그런 그 해프닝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 사람이 진짜로 그곳에서 어떤 예수에 대한 기록을 발견했다 또는 아니다. 다 거짓말이다. 어, 의견이 분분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소개하는 이 스와미 아베, 아베다난다라는 사람은 어, 그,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어, 이제 그 노토비치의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 이 사람이 갔다는 그 사원을 또 찾아갔거든요. 자, 그래서 그 사람이 무엇을 발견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in nineteen twenty-two, Swami Abe, Abe, <laughs> Abhedananda, the founder of Vedanta Society of New York, nineteen eighty-seven, and the author of several books, went to Himalayas on foot and reached Tibet, where he studied Buddhistic philosophy and Lamaism. 자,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이 년 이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그 러시아인이 그 그곳에 이제 인도에 간 지 한, 한 삼십 년 후에, 삼십여 년 후에 어, 히말라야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뭐 그 불교도 공부하고 이제 라마교도 공부하고 어, 그런 목적으로 이제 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그곳에 간 또 하나의 목적은 뭐냐면 He was one of the skeptics who tried to debunk Nicholas Notovich and disprove the existence of the manuscript about Jesus in India. 자, 이 사람은 그 노토비치의 말을 믿지 않았던 그 회의론자, skeptic 중에 하나였어요. 자, 그래서 내가 이번 가는 김에 이쪽 공부하러 저 히말라야 쪽 그 가는 김에 이 노토비치의 주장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내가 입증하겠다. 네, 그런 목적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However, when he reached Hemis Gonpa, he found the manuscript, which was a Tibetan translation of the original scrolls written in Pali. 자, 근데 막상 가보니까 이 노토비치가 말했었다는, 자기가 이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봤었다는 그, 그 예수의 삶을 열세 살 때부터 스물아홉 살까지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는 어, 그 문서를 티베트어로 번역한 그 번역본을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네.
They contained two hundred twenty-four verses, which were essentially the same as that of Notovich's account. 자, 그래서 그 자기가 봤었던 그 티베트어로 번역된 그거를 보니까 어, 총 이백이십사 구절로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이 노토비치가 주장한 것들이랑 거의 일치하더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노토비치가 거짓말장이라는 걸 입증을 하, 하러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이 사람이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 그런 뭐 비록 오리지널 아니라 티베트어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그 번역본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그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이제 여러 가지 그, 그쪽 사람들에게 물어볼 보니까 It was originally said to have been taken down from the mouths of some Jewish merchants who came to India immediately after crucifixion. 자, 그래서 이 그 문서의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보니까 그 이제 소위 crucifixion, 이거는 예수가 받은 십자가형을 말하는 거거든요. 물론 그 그렇게 실제로 역사적으로 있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사람이 전해 들은 이야기에 따르면 그 십자가, 예수가 십자가형을 받은 그 이후 얼마 되지 않아서 어 이제 유대인들, 이제 상인들이 이제 히말라야로 온, 온 적이 있나 봐요. 자, 그런데 그들로부터 전해 들은 이야기를 글로 남긴 것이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실크로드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동양과 서양을 이제 연결하는 아주 고대에도 어 이제 그 상인들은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왕래를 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저쪽 이스라엘 쪽에서 이제 예수가 십자가 처형을 받은 후에 이제 몇몇 그 이제 유대인 상인들이 뭐 이제 뭐 장사를 하러 뭐 이쪽으로 왔는데, 그죠? 히말라야 지역을 통과를 하고 뭐 그랬나 보죠. 자, 그런데 마침 그들이 그 이스라엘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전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라는 인간이 있는데 있었는데 어 뭐 이렇게 이렇게 됐다. 뭐 그런 얘기를 했나 봅니다. 어, 하여튼 뭐 그래 그런데 이제 그 유대인들 말에 그 상인들의 말에 따르면은 뭐 예수가 뭐 그 열두 살이랑 서른 살 사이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나 보죠. 네. 자, 그래서 afterwards the scrolls were brought from India to Nepal and around two hundred A D. Mak- Makhada brought them to Tibet, where they were kept in the library of Hemis Monastery in Leh Ladakh in Kashmir. 네, 그래서 어, 대략 서기 이백 년경에 어, 이제 <clears throat> 음, 그 후에 어, 잠깐 보고요. 그 이런 그 두루마리 문서들이 인도에서 이제 네팔까지 또 이제 전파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티벳까지 전파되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퍼져 나갔다라는 거예요. 저 동양 쪽에서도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그리고 이제 그 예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 꼭 십자가형 뭐 서른 살 이후에 그런 기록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제 그 삶에 대한 기록들도 다 담겨 있었나 봐요. 네, 그래서 he also mentioned that Tibetan translations from the original Pali text were found in various Buddhist monasteries, including Hemis. 자, 그리고 이 문서가 그 이제 티베 그, 그 티베트어로 이제 번역된 그 번역본이긴 하지만은 어, 그것이 이제 여러 그 불교 불교 이제 사원에서도 많이 발견되었다. 여러 불교 사원에서도 이거를 이거를 한 부씩 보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이제 어, 주장을 했습니다. 이 스와미 아베나난다라는 사람이.
자, 그래가지고 he published his account. 그래서 이, 이 그 자기가 이제 경험한 것들을 가지고 일단 뭐 이런 책도 썼다. 뭐 그래가지고 이, 이런 주장이 있어요. 네, 제가 이 주장은 다 백 퍼센트 믿는다는 것은 아니고 어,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사실 솔직히 누구 말이 맞는지 몰라요. 그죠? 이 스와미 아베난다라는 사람도 뭐 거짓말 쳤을 수도 있죠. 그건 제가 모릅니다. 노토비치가 진실을 얘기했는지 거짓말을 했는지 저도 모릅니다만은 어, 어쨌든 이와 같이 그 예수의 그 잊혀진 세월, 그에 대해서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추측과 설이 이제 남, 어, 난무하고 있고, 어, 우리가 이제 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은 이제 사실 우리가 이제 팩트만 갖고 이제 생각할 수 없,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맨리 P. 홀 씨가 얘기하는 것은 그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의 말씀, 기, 가르침, 자, 이런 것들이 수많은 전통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그 가르침을 이제 다시 포장한 거라고 이제 주장을 하거든요. 어, 시, 왜냐하면 내용이 일맥상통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렇게 추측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 예수가 실제로 티베트를 갔든 인도를 갔든 아니면 어딜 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또는 어, 어, 어쨌든 그런 가르침을 접했었고 그런 가르침을 자기가 소화를 해가지고 그, 저, 가, 그 가르침을 전파했다라는 것. 그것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거의 뭐 의심의 여지가 없을, 없, 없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확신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어, 제가 전에 전 페이지에서 얘기했었던 그 Unknown Years of Jesus라는 이 위키피디아 항목 외에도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면은 이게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고 이와 관련해서 책도 많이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꼭 이 분야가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뭐 여러 가지 연구를 해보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굉장히 짧았는데 시간이 얼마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참고로 제가 지금 어, 저희 그 윤앤리 퍼블리싱에서 이제 발간하게 되는 네 번째 책 준비를 좀 많이 바쁜 상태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도 예정, 어, 예정대로 그 월수금에 이제 에피소드 하나씩 올릴 수 있을지는 사실 불투명하긴 합니다만은, 어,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에 혹, 만에 하나라도 영상이 여러분이 기대했었던 그 시점에 올라오지 않으면, 어, 제가 너무 바빠서 그런 거라고 이제 그 생각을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